할렐루야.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는 오메가 교회와 비전스테이션 해외에 있는 모든 지체들께 문안드립니다. 오늘은 잠언 11장 말씀을 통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새벽 이슬 같은 우리 오메가 교회 청년들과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힘차게 인사할까요? 샬롬! 샬롬! 아멘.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루에 한 장씩 말씀을 묵상하고 또 단락을 나누고 제목을 붙이고 또 동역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또 정리가 된 상태에서 또 가이드 메시지를 듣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그럴 때 일방적으로 설교를 듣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생각을 동원해서 마음을 동원해서 기도하면서 말씀을 차근차근 읽어가면서 단락을 나누고자 할 때에 말씀 전체적인 구조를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 마지막 때가 이제 다가오는데 여러분들 가운데 말씀 자체의 승부수를 걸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나오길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의 제목을 크게 붙이자면 의인과 악인의 삶에 대한 태도, 그러니까 의인의 삶과 악인의 삶에 대한 태도, 이렇게 제목을 붙였습니다. 악인의 삶과 의인의 삶이 계속 지금 대조돼서 등장하고 있죠. 바른 저울을 써라. 무슨 말입니까? 그 당시에 바른 저울을 쓰지 않았다는 겁니다. 사기쳤다는 거예요. 사기쳤다는 거예요. 자비를 베풀어라. 또 언어 생활을 해라. 외적 아름다움만 추구하지 말고 뭐 이런 거 계속 정직과 성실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크게 저는 세 단락으로 나눠 보았는데요. 1절부터 11절까지는 공의의 하나님에 대해서, 공의의 하나님, 12절부터 17절까지는 의인의 사회생활, 의인의 사회생활, 또 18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을 의를 뿌린 자의 허락된 상, 의를 뿌린 자의 허락된 상이라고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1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는 속이는 저울을 싫어하시고 정확한 추를 기뻐하신다. 하나님은 정직하고 또 바르고 공의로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솔로몬 시대에 이 부정한 거래에 대해서 많이 아마 있었을 것입니다. 부당한 거래하고 속이고 저울을 속이면서 또 이렇게 했던 많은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상황 가운데 주님 말씀하시는 거죠. 여호와는 속이는 저울을 싫어한다. 정확한 추를 기뻐한다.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에게 권면합니다. 우리 오메가교회 사업하시는 분들, 또 지금 이 유튜브를 보고 계신 분들 축복합니다. 당장 눈앞에 있는 이익을 위해서 속이지 마십시오. 정직하셔야 됩니다. 잠깐의 유익, 잠깐의 이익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짓을 하지 마십시오. 속이지 마십시오. 속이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3절 말씀에 정직한 자의 성실함은 그들을 인도하고 범죄한 사람들의 속임수는 그들을 망하게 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직한 사람의 성실함, 범죄한 사람의 속임수. 그러니까 속인다는 것은 거짓말을 한다는 거죠. 거짓은, 마귀는 거짓의 아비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말이 바뀌는 거 있습니다. 그렇죠? 상황에 따라서 말이 바뀌는 거 좋은 거 아닙니다. 지혜로운 거 아닙니다. 오늘도 예했으면 내일도 예해야 되고요. 오늘 동역자들 앞에서 하겠다고 했으면 목사님 앞에서 하겠다 해야 돼요. 그게 정직한 겁니다. 그게 지혜로운 겁니다. 근데 이 땅의 지혜는 처세술을 얘기하죠. 성경의 지혜는 정직함을 얘기하는 겁니다. 적어 놓으십시오. 이 땅에서의 지혜는 처세술을 이야기하지만 성경에서의 지혜는 정직을 얘기한다. 이 정직해야 돼요. 정직. 그래서 쭉 나옵니다. 6절 말씀에 정직한 사람의 의는 그들을 구원하지만 범죄자들은 자신의 악함에 걸려 넘어진다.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9절 말씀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은 그 입으로 이웃을 망하게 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입으로 이웃을 망하게 한다. 악인은 입으로 이웃을 망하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입술의 말은요, 여러분들의 영성과 여러분들의 인격을 대신합니다.
악인과 의인의 중요한 기준은 입술의 말이죠. 의인의 말과 악인의 말은 다릅니다. 여러분 주변에 이 의인의 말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길 축복해요. 악인의 말을 하는 사람들과 만나지 마십시오. 피할 길 피해 가야 됩니다. 두 번째, 11절부터 12절부터 17절까지는 이제 의인의 사회생활이 등장합니다. 12절 말씀에 지혜 없는 사람은 그 이웃을 무시하지만 지각 있는 사람은 잠잠히 있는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시한다는 것, 멸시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굉장히 옳지 못한 겁니다. 나보다 누가 가난하다고 해서, 못 배웠다고 해서, 돈이 없다고 해서, 좀 못생겼다고 해서, 외모가 좀 그렇다고 해서, 가진 게 없다고 해서, 또 배경이 없다고 해서, 늘 안 좋은 옷을 입는다고 해서 사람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사람은 무시할 존재가 아니에요. 당신이 무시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 위에 사람들한테는 깍듯하게 하면서 자기 밑에 사람들을 잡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 안 됩니다. 청년들 사이에서 그거 있습니까? 안 됩니다. 아멘인가요? 청년들은 다 청년이야 그냥. 근데 형들 또 누나들 사역자들한테는 예의 있는 척하면서 후배들한테, 자기 동기들한테 말을 함부로 하거나 섣불리 가르치려고 하거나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가르치는 거 아닙니다. 당신 가르칠 권한을 누구도 주지 않았습니다. 아멘인가요? 당신이 당신보다 어리다고 해서, 당신보다 교회에 좀 늦게 왔다고 해서 함부로 말을 하지 마십시오. 절대로 있을 수 없습니다. 무시하는 처사 용납하지 않을 겁니다. 그 어떤 존재도요, 무시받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의로운 사람은 12절 말씀에 지혜 없는 사람은 그 이웃을 무시한다. 그러나 지각이 있는 사람은 잠잠히 있는다. 그러면서 13절 말씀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소문을 퍼뜨리는 사람은 남의 비밀을 드러내 믿을 사람은 그 일을 감춰둔다. 아멘. 소문을 퍼뜨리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소문을 퍼뜨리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남의 비밀을 드러낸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저기 사람들을 만나고 다니면서 찾아다니면서 식사를 하고 밥을 먹으면서 말을 옮기고 사실관계가 아닌 말을 옮기고 추측성 이야기를 남발하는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 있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절대로 입이 무거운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은 소문을 만들어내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비밀을 누설하게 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약점들을 누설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을 그런 것 때문에 여기저기 만나러 다닌다는 것 자체가 자기 통제가 안 된다는 거거든요. 입이 근질근질한 거거든요. 절대로 남의 비밀을 이렇게 끌어안고 있지 않습니다. 쉽게 누설합니다. 무슨 일만 있으면 전화통을 붙잡고 있는 사람 있죠. 그렇죠? 또 카톡을 막 하는 사람 있죠. 카톡을 막 하는 사람. 건강하지 않은 겁니다. 하나님 앞에 잠잠하게 머물지 못하는 사람은 인간적인 욕구로 모든 것을 처리할 가능성이 큽니다. 어떤 상황 앞에서, 내 인생의 중요한 문제 앞에서, 아니 셀의 어떤 상황 앞에서 쉽게 말을 여기저기 옮기는 사람들, 건강한 사람들 아닙니다. 셀 리더들은 그런 사람들을 통제하셔야 됩니다. 커뮤니티 사역자들은 그런 사람들을 그냥 좌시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통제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거짓된 말들과 인간적인 말들 때문에 셀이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에 방해될 수가 있습니다. 아멘인가요?
아멘.
그런 것을 쉽게 용납하지 마십시오. 오늘 말씀 보세요. 소문을 퍼뜨리는 사람은 남의 비밀을 드러내고 믿을 만한 사람은 그 일을 감춰둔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절대로 소문을 퍼뜨리는 사람 되지 마십시오.
네.
아멘. 아멘. 사실관계도 확인 안 됐어. 추측성이야, 추측성. 반대로 신실한 사람들은요, 남의 허물을 보고도 덮어주려는 사람이죠. 악인은 소문을 퍼뜨리고 신실한 사람들은 남의 허물을 보고도 덮어주려고 하는 사람이죠. 아, 근데 걔 다른 건 다 좋아. 다 잘해. 어쩌다 그런 거겠지. 너나 열심히 해. 하고 넘어가는 거죠. 자, 14절 말씀 보세요. 지도자가 없으면 백성은 망하지만 조언자가 많으면 승리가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백성의 흥망성쇠는요, 사실은 지도자에 달려 있습니다. 국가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아버지가 중요하고 사장이 중요하고 담임 목사가 중요해요. 또 대통령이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이 국가가 되느냐, 원수가 되느냐, 그 지역의 국회의원 되느냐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셀도 마찬가지고 커뮤니티도 마찬가지고 모든 것이 마찬가지예요. 사람을 잘 세워야 된다. 자, 그러면서 15절 말씀에는요, 보증을 서지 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을 위해 보증 서는 사람은 보증으로 괴로움을 당하지만 보증 서기를 거절하는 사람은 안전하다. 보증 서지 못한다고 미안하다고 거절할 때 마음이 쉽지 않겠지만 거절하셔야 됩니다. 아멘인가요? 쉽게 보증 서지 마십시오. 보증 서지 마십시오. 아닙니다. 정확하게 하셔야, 성경대로 하십시다. 자, 그러면서 16절 말씀에 덕이 있는 여자는 명예를 얻고 힘센 남자들은 재물을 얻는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덕이 있는 여자들은 존경받는다. 힘센 남자들은 재물을 얻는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인들은 좀 덕이 있어야 됩니다. 용납해주고 베풀 줄 알고 격려하고 넉넉함이 있어야 되고요. 사실 남자들은 재물을 부지런히 일해서 재물을 얻어서 가정 가운데 풍족함으로 좀 이렇게 공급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17절, 18절 말씀에 자비로운 사람은 자기 영혼에 유익을 주지만 잔인한 사람은 자기 육체를 괴롭힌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비로움과 잔인함은 관계 안에서 형성되어지는 거죠. 사람과의 관계 안에서 아, 이 사람 자비롭다, 아, 이 사람 너무 잔인하다, 이런 사람들이 있죠. 그러니까 자비로운 사람은 성품이 인자한 사람입니다. 인자한 성품을 가진 사람들은요, 평안이 있습니다. 늘 평안이 있습니다. 좀 안정감이 있습니다. 그런데 잔인한 사람은 자기의 잔인함 때문에 자기 영혼과 육체가 쉴 곳이 없습니다. 자기의 그 잔인함과 분노 때문에 자기의 영혼과 육체가 쉴 곳이 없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아픔을 주죠. 자연스럽게 마귀의 도구가 되어지죠. 잔인한 목사가 되지 않기로 결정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잔인한 인생 살지 마십시오. 아멘 합시다. 잔인한 인생 안 됩니다. 자비로운 인생 사십시오. 자, 그러면서 이제 의를 뿌린 자의 상이 나오는데요.
22절 말씀부터 25절까지 함께 있습니다. 시작.
아름다운 여자가 분별력이 없으면 돼지코의 금고리와 같다. 의인의 소원은 선한 것뿐이지만 악인이 기대할 것은 진노뿐이다. 거저 주는 사람은 더 많이 얻게 되지만 지나치게 아끼는 사람은 가난에 이른다. 남에게 베풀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번영하고 남에게 물을 주는 사람은 자신도 목이 마르지 않게 될 것이다.
아멘. 자, 22절 아름다운 여자가 분별력이 없으면 돼지코의 금고리 같다. 무슨 말일까요? 아름다운 여자, 일단 예뻐요. 그죠? 아름다워. 아름다워. 정말 아름다워. 그런데 분별력이 없으면 돼지코의 금고리가 같다요. 아름다운데 그 여자가 분별력이 없대요. 그러면 돼지코에 달려있는 금고리와 같다는 거예요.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아름다운 장식으로 치장했지만 지혜가 없는 여성의 어떠한 어리석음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리 아름답고 비싼 명품으로 자기의 몸, 또 운동을 해서 몸매를 가꾸고 성형을 해서 뜯어 고치고 해서 아무리 아름답게 한다 할지라도 분별력이 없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롭다는 것은요, 분별력이 너무 중요합니다. 분별력. 적어놓으세요. 지혜는 분별력입니다. 상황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시즌을 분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또한 무절제. 지혜가 없다는 것은 무절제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게으른 자, 이런 사람들 게으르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은 무절제한 사람이죠. 또 경솔한 사람들, 말을 쉽게 하는 사람들, 쉽게 감정이 표출되는 사람들, 이것이 지혜 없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요. 지혜가 없다는 것은 무분별, 분별력이 없다. 무절제, 절제력이 없다. 그리고 경솔함. 이 세 가지의 특징이 지혜가 없는 거잖아요. 아무리 아름다운 미모를 가졌다 할지라도 분별력이 없으면 그 참 어리석은 사람이다. 그러니까 돼지코에 금고리 같다. 안 어울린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외적 아름다움을 추구하기 전에 내적인 아름다움을 추구하십시오. 청년의 때에 그거 추구하셔야 됩니다. 외적 아름다움 추구하지 마시고 내적인 아름다움 추구하십시오. 또 한 가지는 이제 우리 올 가을에 우리 교회 결혼식이 좀 많이 있는데 그냥 좀 있는데 제가 늘 그 커플들 만나면서 하는 얘기, 야, 이놈의 새끼들아, 결혼 1시간 반, 1시간, 결혼식 1시간 준비하는 거에 3개월 전부터 에너지 엄청 투자하고 시간 쓰고 돈 쓰고 막 처발르지 말고 니네 결혼 생활 준비해라. 결혼 생활. 결혼식, 예식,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예식, 그거 1시간 동안 하는 거, 그것 때문에 막 돈 다 갖다 처바르지 말고 남들에게 보여주지 못하는 결혼 생활 준비해라. 여러분 보세요. 많은 결혼하는 커플들이요, 결혼식에 모든 것을 투자합니다. 그렇죠? 그 결혼 생활은 준비하지 않아요. 성품 준비하지 않고요. 준비하지 않습니다. 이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깨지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교회에서 가정 세미나 하는 거 진짜 기가 막힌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복 받은 사람들이에요, 진짜. 나는 그런 거 모르고 결혼했거든. 그러니까 엄청 힘들고 그랬죠. 근데 배우면 알면 조심하게 되거든요. 할렐루야. 외적인 것에 너무 집중하지 말고 내적 아름다움에 신경을 써라. 청년들 결혼할 때 결혼식에 모든 것을 투자하지 말고 결혼 생활을 위해서 준비하라. 자, 그러면서 24절 말씀에 거저 주는 사람은 더 많이 얻게 되지만 아끼는 사람은 가난하게 된다. 남에게 베풀기 좋아하는 사람은 번영하고 남에게 물을 주는 사람은 자신도 목이 마르지 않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탐욕과 이기심에 대한 경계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인간의 탐욕과 이기심에 대한 경계. 여러분, 어떤 사람들이, 어떤 부자도요, 자기의 부에 만족한 사람 없습니다. 더 가고 싶어 합니다. 삼성이 자꾸 개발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계열사 만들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돈 싹 끌어 모으기 위한 거 아니에요? 더 일으키고 싶은 거 아닙니까? 그쯤 됐으면 그만할 법한데 왜 더 무리수를 두면서 왜 합니까? 사업하는 사람들이 왜 확장합니까? 끝이 없는 겁니다. 인간의 욕심은. 그러면서 세상 경제 원칙에서는 아껴야 부자 된다라고 얘기하죠. 아껴야 부자가 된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요, 영적인 원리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베풀고 섬겨야 윤택해진다. 베풀기를 좋아하고 섬기는 사람이 윤택한 삶을 살게 된다.
세상은 아껴야 부자가 된다. 아껴야 부자가 된다. 안 써야 부자가 된다. 성경은 거룩한 곳에 베풀고 써야 주님께서 윤택한 삶을 살게 해주신다. 여러분, 경제 원리와 정면으로 대치되는 겁니다. 여러분, 섬기시길 축복합니다. 베푸십시오. 많은 청년들은 베풀 수 있는 상황이 아니겠지만 여러분들이 밥을 먹을 때라도 좀 힘든 사람들 볼 때 같이 섬기십시오. 짬뽕이라도 섬기십시오. 그 섬김이 하늘의 새와 같이 빛날 거예요. 할렐루야. 또 반대로 너무 얻어먹으려고 하지 마세요. 나는 없다 없다 없다. 형들한테 또 뭐 셀리더들한테 자연스럽게 이렇게 옆에 붙어 있으면서 당연히 사주겠지. 그것도 큰 문제인 거예요. 그런 거 안 됩니다. 마인드 자체를 바꿔야 됩니다. 그지근성 뜯어내야 됩니다. 제가 가끔은 우리 교회 장년들한테 밥을 살 때가 있어요. 청년들한테도 밥을 사지만 어떨 때는 밥을 청년들한테도 얻어 먹습니다. 그리고 어떨 때는 삽니다. 청년들한테도. 그리고 장년들, 돈 벌고 있는 장년들한테, 사업하는 사람들한테도 밥을 살 때가 있어요. 내가. 왜 그런지 아세요? 목사가 무조건 받으려고 하는 거 잘못된 거예요. 제가 우리 사역자들 늘 가르칩니다. 받으려고 하지 마라 맨날. 아멘. 그리고 훈련은 중요한 겁니다. 주의 종을 섬기는 영적인 분위기를 만들어 놓은 건 너무 중요합니다. 그런데 사역자들은 늘 받으려고 해. 그거 안 됩니다. 제가 있던 어떤 교회의 어떤 한 분은 그렇게 받으려고 해요. 그렇게 없다고만 얘기해 맨날. 우리 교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전에 했던 교회 맨날 없다고 얘기해. 그리고 식당에 가면 밥을 안, 자기는 지갑을 늘 안 열어. 늘 안 열어 그냥. 사역자들끼리 가도 늘 안 열어. 그것도 선임인데. 문제가 있는 거죠. 그거 큰 문제입니다. 큰 문제입니다. 섬기려고 해야죠. 주의 종들도 섬기려고 하시고. 그러니까 제가 한번 어떤 분이랑 식사할 때 밥을 샀어. 비싼 거 못 사죠. 그냥 간단하게 샀어요. 그분이 하시는 말, 저는 태어나서 지금까지 목사님한테 밥 처음 얻어먹어요. 여러분, 절대로 받으려고만 하지 마세요. 베푸십시오. 아멘인가요? 이게 성경적인 원리예요. 윤택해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28절 말씀, 자기 부를 의지하는 사람은 쓰러지지만 의인은 가지처럼 쭉쭉 뻗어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재물을 마음에 품고 재물을 위해 살고 재물을 의지하는 사람, 돈, 돈, 돈 거리는 사람, 아침에 눈 뜨면 돈 떠오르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쓰러진다는 거예요. 주님의 일도 돈, 돈, 돈 거리면서 못해. 안 됩니다. 그걸 뛰어넘고 해야 되는 거죠. 할렐루야. 없더라도 주님 말씀하셨으면 그 비전을 선포하고 기도하면서 가기 시작할 때 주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기 시작해야지. 돈 다 준비되면 일한대. 평생 못할걸요? 평생 쓰임받지, 그러니까 쓰임받지 못하는 겁니다. 돈에 따라서 안정감을 누리니까. 자, 30절 말씀이에요. 의인이 받는 열매는 생명나무고 마음을 사는 사람은 지혜롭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다 말씀합니다. 의인은 생명을 일으킨다. 뭡니까? 영혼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가장 귀한 열매가 영혼인 줄 믿습니다. 사람이에요, 사람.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 또 마음을 사는 사람은 지혜롭다. 사람들에게 마음을 사는 거죠. 어떻게 삽니까? 섬겨야 사는 거죠. 내가 희생할 때, 아, 이 사람 참 괜찮다. 가까이 하고 싶다. 아, 이 목사님 다르네. 이 교회 다르네. 이 장로님 다르네. 이렇게 느껴질 때 사람들에게 마음이 사는 거죠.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잠언 11장 말씀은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공정한 하나님에 대해서 자비와 또 베품과 언어생활, 외적 아름다움이 아니라 내적 아름다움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고 있고요. 또 섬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재정을 의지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을 10년 가운데 새겨 넣으십시오. 아멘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오늘 이 말씀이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청년들과 또 유튜브로 함께하는 모든 분들 가운데 10년 가운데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또 공유를 눌러주시고요. 또 누군가에게 필요한 말씀이다 느껴지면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고 저는 내일 잠언 12장 말씀을 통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승리하십시오. 샬롬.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좀 어려웠는데, 근데 반복적으로 이제 이야기하는 게 의인은 어떻게 될 것이고 악인은 어떻게 될 것이다 라는 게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것은 그렇다는 것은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의인의 삶이 있고 악인의 삶이 있다라는 것을 좀 생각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목사님께서 두 가지의 삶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은 예수님을 믿는 삶, 예수님 믿지 않는 삶이다라고 하신 게 좀 많이 떠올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의인이 어떻게 공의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의인의 삶에는 말씀이 있다라는 게 좀 많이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대로 살아갈 때 말씀에서 죄를 알려주고 죄를 어떻게 범죄하지 않는 것들, 이런 것들을 알려줌으로 통해서 내가 의롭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죄를 아는 것, 이게 너무나도 하나님께 감사한 것 같아요. 저도 뭐 예수님을 처음부터 믿지 않았던 사람이어서 예수님을 믿고 나서 나의 죄를 안 것이 가장 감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의인의 삶은 죄를 아는 것이라고 좀 오늘 말씀을 통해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이 돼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